네, 안녕하세요. 미술티비 장두입니다. 오늘 저는요, 여기 아주 특별한 전시회를 왔습니다. 네, 화랑미술제라는 전시회, 백오십육 군데의 화랑들이 모여가지고 특별 전시회를 하고 있는데요. 구백 명이 넘는 작가들의 작품, 회화, 그 다음에 판화, 어, 비디오, 어, 그 다음에 설치, 모든 비주얼 아트가 다, 어, 총체돼서 망라되어 있는 곳입니다. 국내 최대로 큰 화랑미술제 제가 찾아왔습니다. 벌써 흥분되는데요. 여러분 함께 들어가 보시죠.
와, 엄청나게 많은 지금 전시 작품들이 이 코엑스에 무려 엄청난 전시관을 채우고 있습니다. 저는 이쪽으로 먼저 가볼게요. 와, 벌써 몇 군데를 봤는데 눈이 현란해가지고요. 거의 어디다 눈을 둬야 될지 모를 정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 특별한 전시회 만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저는 갤러리 조이 이 부스에 와 있습니다. 네, 저 갤러리 조이가 어디에 있는 어, 화랑이죠?
네, 해운대 달맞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화랑미술제 어, 많은 작가분들이 참여를 하고 있는데 갤러리 조이는 몇 작가분의 작품들이 여기 전시되고 있나요?
네. 어, 일곱 분의 작가님 지금 작품이 나와 있습니다.
네. 신홍직 작가님의 작품인데 이게 해운대네요.
어, 네.
네.
신홍직 작가님이 이제 부산 분이시기도 하고 기장의 작업실이 있으셔가지고 약간 해운대 그런 전경이나 부산 달맞이 쪽, 부산 전경을 좀 주로 그리시기도 하고 약간 이런 화풍 자체가 워낙 또 시원시원하기 때문에 붓터치를 사용하시지 않고 이제 나이프나 손가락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시거든요.
아, 네. 음. 음. 아.
그래서 그냥 되게 두껍고 마테리가 되게 강한 작품을 위주로 작업을 하세요.
네.
네, 여기 앞쪽에 조각가 조동래 작가님 작품도 멋지신데요. 여기 이제 스테인리스 스틸에다가 어, 조약돌, 그러니까 자연석을 이용하셔가지고 작업을 하시, 하시고 계세요.
와, 특이하네요.
어, 네. 이 작가님은 사실은 대형 작품도 많이 진행을 하시는데, 이게 돌이라는 게 사실은 이제 세월에 따라서 풍파되기도 하고 해서 돌이 점점 작아지는데 그 돌을 이제 집을 지어주는 거예요.
네. 네. 네.
이렇게 하나씩. 그래서 이 돌은 영원히 이제 이 속에서 쉬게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약간 스테인리스 스틸은 뭐 자연, 인간의 어떤 그런 상징이고, 요 돌은 자연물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자연과 인간의 어떤 융화됨을 또 뜻하기도 하는 그런 작품입니다.
음. 네, 근데 이번, 어, 그러니까 화랑미술제가 일종의 아트 페어 아닌가요?
아, 그렇죠. 아트 페어죠. 예.
이, 지금 이 조각 작품의 경우에는 가격대가 얼마나 돼요?
어, 이 조각 같은 경우는 지금 밑에 요까지 다 같이 해서 팔백만 원입니다.
음. 어, 그러니까, 아, 팔백만 원.
예.
예. 제가 생각했을 땐 뭐 작가님의 노고나 그런 아티스틱한 그런 걸로 봐서는 뭐 결코 비싼 값은 아닌데, 그죠?
그렇죠. 예. 맞죠. 이게 열정에 비하면 굉장히 또 작품 가격이 괜찮습니다. <laughs>
네. 전영근 작가님은 어떤 분이세요?
어, 전영근 작가님은 이제 자동차로 여행하는 그런 풍경을 그리시는데 이 자동차 위에 싣고 있는 짐들이 어떤 계절이나 날씨에 따라 조금씩 달라져요.
어. 음, 음.
그러니까 수박을 싣고 다니실 때도 있고 여기 우산 같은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약간 낚싯대는 항상 상징물처럼 싣고 다니시는 이유가 현대인들이 이제 여유를 조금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그런 걸 조금 이 여유를 잃지 말고 살아가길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낚싯대를 항상 준비하고 다니세요.
음. 음.
네, 예, 김항주 작가님의 저 작품이 굉장히 특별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네, 예전에 쓰던 오방색을 작품에 넣으셔가지고 테마색으로 쓰고 계신데 요즘은 뭐 잊혀진 그런 색깔이기도 한 한국적인 색깔을 작품에 넣으면서 조금 전통적이면서 그게 또 사실은 한국적인 게 세계적인 것이라고 외국분들도 굉장히 좀 감명 깊어하시고 많이 궁금해하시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음. 네, 지금 이 화랑미술제에는 회화 작품에서부터 판화, 그 다음에 뭐 조각, 비디오, 온갖 그 말하자면 그 비주얼 아트의 모든 것이 다 총체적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갤러리 나우, 이건 서울에 있는 화랑입니다. 여기에 전시된 고상우, 한상윤 이런 작가들의 그림을 잠시 만나보겠습니다. 예, 갤러리 나우에 제가 지금 와 있습니다. 네, 요번에 그 갤러리 나우에서 소개하는 작가들이 굉장히 다른 부스보다는 좀 특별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봐주셔서. 저희는 전체적으로 지향하는 바가 컨템포러리 팝 쪽에 작가들이 많이 포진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음. 음.
어, 지금 여 뒤에 있는 작가는 고상우라는 작가입니다.
네.
아, 고상우 작가의 지금 걸려있는 작품들은 어, 멸종동물 시리즈이고요.
오, 그래요?
아, 멸종동물들, 아, 우리가 지구에서 오랫동안 나의 심장을 너에게 줄게.
음. 음.
우리 함께 같이 살자.
음.
그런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아주, 아주 아, 특별한, 특별한 재료에 특별한 컨셉의 작가인데 또 다른 작가, 함도화 작가님은 어떠세요?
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아, 함도화 작가는 어, 감정 가구라고 할 수 있어요.
어, 네. 음,
아, 가구에다 감정을 이입했고 가구를 의인화한 작품입니다.
음, 네,
그래서 아, 가구가 아, 또 어, 의자가 어, 사랑도 하고 운동도 하고 즐겁게 놀기도 하고 그리고 풍선 위에서 뛰놀기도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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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어, 가구에다가 감정을 이입하면 어떤 모습일까, 그것을 다양하고 재미있게 보여주고 있는 작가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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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네.
사진 같기도 하고, 하지만 사실은 이게 드로잉 작품 아니에요?
네네네. 샌딩된 강화 유리에 뒤에다가 어, 서, 라인으로 그 그림을 그리고요.
그러니까, 아하,
그 다음에 어, 그 뒤에 사진을 또 올리고, 그 다음에 빛이 투과하는 부분에, 부분이 있는 그런 보드를 또 올리고, 그 다음에 엘이디 등이 실제로 들어가 있습니다.
음, 아, 이 안에, 아하,
그래서 네네. 그래서 작품을 보면 정말 현장에 있는 따뜻함, 어, 포근함, 햇살이 쫙 나에게 들어오는 그런 현장에 있는 것 같은 착각이 들을 만큼의 좋은 그 힐링이 되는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음, 음. 네네.
그래서, 어, 혹시 댁에 거신다면 이렇게 이미지를 보면, 어, 이렇게 저녁에는 꺼놓고 드로잉 상태로만 봐도 되고, 또 켜서 이렇게 빛의 느낌을 따뜻하게 같이, 어, 교감할 수 있는 그런 작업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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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어, 그렇지. 하면은, 어. 네. 그, 어, 우리 미술 쪽에서는 이러한 작품의 장르를 어떻게 얘기할 수 있나요? 뭐 비디오 아트야?
아, 이거는 그냥, 아, 혼합 매체 설치 작업인 거죠?
아니면 그냥 뭐, 어, 아, 일종의 설치 작업.
예.
네.
네네. 근데, 어, 이러한 작업은 전 세계에 정말 아무도, 어, 한 적이 없는 아주 황선태 작가만의 독보적인 그러한 작업입니다.
음, 음, 네.
예.
갤러리 나우에서는 어, 이런 그 화랑미술제 계속 참여를 하고 계시나요?
네, 저는 이천십칠 년, 이천칠 년부터 지금까지, 어, 한 십칠 회 정도 참여를 했습니다.
오, 네. 네, 게, 어, 아, 화랑미술제의 좋은 점이라고 얘기한다면?
네. 네. 아, 화랑미술제는, 어, 일단 이른 봄에 열리기 때문에 맨 처음 미술 시장을 포문을 여는 그런 그 행사라고 할 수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해에, 아, 어떤 미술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갈까, 또 미술 시장의 현황이 어떨까, 이런 것들을 문을 열면서, 예, 보여주는 그런 상징적인 전시이고, 화랑협회의 회원으로 가입된 회원 갤러리들만 참석할 수 있어서 어느 정도 검증된 갤러리들이, 예, 참여한다고 볼 수 있겠죠.
음, 음. 한눈에 볼 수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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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네.
네.
저 지금 이게 황선태 작가님의 이 그림 같은, 아, 조금 뭐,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죄송한데 가격대를 좀 알고 싶어요.
가격이 요거는 삼천삼백만 원이고요.
네.
저쪽에 있는 건 이천백만 원 그 정도입니다.
아, 네.
네. <laughs> 우리나라의 이제 중견 정도 되는 작가입니다.
감사합니다. 음, 네.
네.
고맙습니다. 네. 한상윤 작가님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이 전시도 여기에 나오신 거죠?
예, 맞습니다. 화랑미술제는 되게 간만에 나온 거고요.
네.
사실 이제 갤러리 나와는 작년에 키아프로 연이 돼가지고 올해 이제 이 화랑미술제부터 여러 가지 페어랑 이제 개인전까지 이제 하기로 해서 요번에 이렇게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네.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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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굉장히 그 공들였고 또 특별한 그 아이디어와 그다음에 소재와 이런 걸 겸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작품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좀.
예, 예, 예. 아, 저는 행복한 돼지를 그리는 작가 한상윤이라고 합니다.
네.
돼지만 이제 십칠 년째 그리고 있고요.
아.
어, 돼지를 이제 그리게 된 게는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그래도 저의 예전 뚱뚱했던 모습을 자화상에서 의인화시켜서 지금은 돼지 속에 어, 많은 스토리를 넣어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한국 외에도 사실 중국하고 대만하고 싱가포르하고 미국에서도 같이 활동을 하고 있고 지금 현재는 한국과 일본에서 작업실 겸해서 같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아, 돼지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옛날엔 굉장히
이렇게 예전에는 백삼십 킬로그램 정도가 <laughs> 됐었습니다.
정말요?
예.
전혀 그 상상이 안 가는데요?
지금은 이제 다이어트와 여러 운동을 통해서 이제 어쨌든 이 작가라는 활동도 체력 소모도 심하고 이게 길게 하려면 제가 제 몸 관리를 안 할 수가 없어서 지금은 이제 뭐 그렇다고 뭐 다이어트에 뭐 약을 쓴 것도 아니고 그냥 평범하게 식단 조절하면서 운동을 해서 지금은 이렇게 <laughs> 열심히 작업하고 있습니다.
어, 어. 아, 물론이죠. 물론이죠. 아, 음, 예. 자, 이렇게 멋진 작품들 만드셨는데 계획을 좀 듣고 싶어요.
어, 계획이요?
예, 앞으로의 계획, 어떤 큰 전시회를 기획하고 계신지.
사실은 요번 이제 시월에 갤러리 나우에서 어 이제 제대로 된 개인전을 선보이려고 하고 있고요.
음,
근데 그때 이제 사실은 어 새로운 시리즈도 나올 뿐더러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사실 일본에서도 이제 중국에서도 손님들이 오시기도 해주셔서 저한테는 어 내년을 준비하는 큰 전시기도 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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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사실 이, 삼 년 동안 우리 코로나 때 좀 미술 경기가 좋았다고 할 수 있지만 저는 반대로 지금 이제 다시 원위치돼서 이제서야 이제 작가들이 대부분 다시 한번 어, 내 작업에 진, 진중하게 갈 수 있는 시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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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제가 항상 누누이 얘기지만 가, 그림의 가장 큰 파워는 이 그림이 얼마 올라서 뭐 투자해서 성공한다 이게 아닌 내가 정말 좋아하는 작품을 집에 걸고 그게 힐링이 됐을 때 가장 큰 투자이자 예술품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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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고맙습니다. 네, 전 지금 올미 아트 스페이스 부스에 와 있습니다. 네, 굉장히 특별한 작가분들의 이런 전시를 하고 있는데 잠깐 만나 뵙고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아주 멋진 작품들 많이 전시되고 있는데 어, 올미 아트 스페이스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해주세요.
아, 예. 이천십오 년 어, 갤러리를 개관하게 되었습니다.
어, 굉장히 오래전이네요.
네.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갤러리를 운영하면서 저희는 뭐 일, 이 층으로 지금 갤러리가 구성이 되어서 어, 여러 장르의 조각, 그림, 회화, 어, 다양한 장르의 미술품을 기획 전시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그 화랑 아트페어에서는 저희가 늘 기획하면서 전시하는 작가들 여섯 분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네네. 음. 아, 네. 이 정희지 선생님의 이 조각 아, 굉장히 특별하다고 생각하는데, 네,
네, 이 정희지 선생 작가님은 저희가 이천십오 년부터 계속 같이 각종 아트페어나 전시나 단체전이나 여러 번은 저희가 개최하게 되었고요.
네, 네. 아,
이 작가는 어, 우리가 일상에서 버려진 뭐 철이나 냄비나 아니면 캔이나 이런 거를 다 모아서 이거를 재활용해서 이렇게 작품을 대형 작품부터 작은 작품까지 전부 하게 돼서 어, 큰 기업이나 이런 쪽에 많이 작품이 들어가고 전시되고 있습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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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 어, 근데 전혀 이렇게 아, 버려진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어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우리가 버려진 건 쓸모없고 하찮은 거지만 다시 이렇게 좋은 작품으로 재탄생하는 어떤 어, 작가의 그 굉장한 강한 의지력이 있는 담게 되는 작품들이죠.
음, 그렇지. 예. 음, 그래요. 예, 예. 어, 굉장히 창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창의적이죠.
근데 지금 이 예, 조각품의 경우에 지금 아트페어지만 예, 가격대가 얼마 정도예요?
예. 네. 저희가 이거는 사실은 뭐 너무 작가의 노력에 비하면 굉장히 작지만 지금 이 작가 작품은 팔천만 원에 저희가 작품가 내고 있습니다.
그렇지. 음, 어, 예.
예.
네, 제 생각엔 뭐 팔억으로 팔아도 아끼지, 아- 아깝지 않을 정도의 작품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여기 홍일화 선생님은 어때요?
네. 홍일화 작가님은 저희가 지금 재불 작가로 어, 프랑스에 계세요.
어, 어, 아, 프랑스에 계시나요? 아, 활동하고 계시는구나.
이십, 이십칠 년째 지금 프랑스에서 어, 체류하시면서 작품 활동을 하시는데 국내, 최근 삼 년 동안 국내와 그리고 파리, 프랑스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뭐 프라, 하, 한국에서는, 어, 한국에서는 그 미술관이나 레지던시에 초대돼서 작품 전시를 계속 하시고 계시고요.
어, 어, 예, 예. 어, 예, 예. 어허,
저희하고는 한 이 년에 한 번씩 저, 계속 전시를 하고 있는 작가입니다.
어, 네네.
네. 그리고 이 작가는 지금 현재 프랑스에서 드프랑 부르주아라는 물, 삼백 년 넘은 물감 회사의 공식 후원, 음, 작가로 우리나라 최초로 된 작가이고요.
와우. 예, 예.
지금 내년에도 큰, 어, 그 미술관 전시가 계획되어 있어서 내년에 홍콩이나, 어, 라스베가스나, 어, 아, 국내에서 전시가 계획 잡혀져 있습니다.
어, 어, 예, 예. 어, 그, 이, 이, 이 작가분의 작품은 빨리 사는 게 좋겠네.
네. 그렇죠.
예, <laughs> 지금 이거는 가격이 얼마 됩니까?
<laughs> 이 작품은 한 작품당, 어, 삼백만 원씩이지만 이게 좀 스물다섯 점으로 돼 있으면 칠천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예, 으로. 아, 어,
예.
네, 네. 와, 이거는 미술 작품 속에 온갖 과학, 수학, 철학 이런 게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 작가님 나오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이윤왕 작가님의 작품은 다른 어떤 어, 작가들의 작품보다 굉장히 창의적이고 또한 굉장히 독창적인 어떤 세계를 가지고 계신데 이번에 전시되는 작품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네. 네네.
컨셉이나.
안경을 주제로, 그러니까 내면의 시선이라고 이제 우리가 바라보는 시선과 그리고 남들이 저, 우리를 나를 바라보는 두 가지 어떤 어, 다의적인 그런 시선을 안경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 그 작가들이라든가 다른 그 인물들을, 주변의 인물들을 예, 안경을 통해서 안경을 형상화하고 음, 거기로 그 그것으로 인한 뭐 여러 가지 또 이렇게 연상이 되는 뭐 그런 것들을 이미지들을 예, 주로 이제 그 그림에 접목시켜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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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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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네.
어, 그러니까 안경을 쓰고 계시네. <laughs> 아니, 근데 작가님 그 앞으로의 계획을 좀 듣고 싶습니다.
<laughs> 네, 네. 네네. 뭐 저는 지금 시리즈를 작업을 지금 몇 가지 시리즈로 예, 작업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네.
예, 저만의 스토리텔링과 그다음에 세계관, 나름의 세계관으로 지금 어, 어, 작업을 지어지고 있는데, 먼저는 이제 이렇게 그 수고했어 오늘도라는 시리즈라고 해서 그 제 자 어린 시절의 자, 그리고 이제 그 반려견, 같이 함께했던 반려견을 또 어, 그날 하루의 일과를 아니면 뭐 우리가 일상적인 그 현대인들의 아니면 학생들의 어떤 그런 모습들을 그 수고했어 오늘도라는 어떤 그 위안, 서로 간에 위안을 주는 어떤 그런 어, 어, 메시지를 서로 주고받으면서 어, 또 이렇게 힐링할 수 있는 뭐 그런 주제로 지금 그 하고 있는 오, 어, 수고했어 오늘도라는 시리즈 예가 있고요.
네. 음. 네. 음, 음, 음. 아. 음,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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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리고 이제 제가 굉장히 좀 이렇게 레퍼런스했던 예전 그 화가들, 예, 앤디 워홀입니다.
음. 눈에 딱 띄는데요. 네. 네.
예, 앤디 워홀에 대한 여러 가지 또 그, 어, 상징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미장센들을 좀 집- 집어넣고 있고요.
네. 그죠? 뭐,
뒤에 수학 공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제가 뭐 수학을 잘해서가 아니라 어떻게 못했어요.
어, 어.
근데 아무튼 그런 어, 여러 가지 공식, 우리가 방정식이라든 공식 같은 게 있잖아요. 우리가 우리 삶 자체가 또 그걸 또 어, 상징적으로 예, 그런 것들을 뒤에 낙서하듯이 뒤에 이제 또 예, 여러 가지로 재미있게 또 뭐 구성을 했고, 약간 팝아트적인 어떤 것도 접목을 시켰고요.
네네, 그렇죠. 아, 그렇죠. 예, 네, 그렇죠. 네,
예, 그렇게 또 시리즈가 이어지고요.
네,
이쪽도 마찬가지. 근데 이거는 이제 이번에 새롭게 제가 또 소개했던 그 버거 소녀라고, 예, 햄버거 소녀예요.
음, 어허, 예, 예.
근데 저희 어렸, 어렸을 때 이제 저희 저희 딸 둘이 있는데, 네네, 벌써 이십 년 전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한 지금 이- 요 꼬마는 지금 벌써 이제 대학에 들어갔고요.
예, 예.
예, 그 꼬마 애들의 그 동화책을 제가 좀 써주고 싶었어요. 아이를 캐릭터로 해서.
아, 아하, 아,
그래서 그때 만들었던 스토리텔링이 이제 동화책으로 이어지지 못해 있다가 이제 이번에 올해 처음 처음으로 이제 이 캐릭터를 소개를 했거든요.
음, 음, 네네.
예, 요 아이는 이제 머릿속에 이제 햄버거 자기가 먹고 싶었던 햄버거가 이 아이의 전부예요.
음,
그래서 어, 저 꿈을 꿔요. 그래서 햄버거를 마음껏 먹고 엄마, 엄마가 못 먹게 하니까.
예, 음,
그런데 이제 그 어느 날 하나님이 햄버거를 이제 햄- 햄버거 외계인을 이제 머릿속에 이렇게 딱 넣어줬어요.
음, 음,
꼬불꼬불. 근데 이 햄버거 외계인은 뭐냐면 이 아이한테 햄버거가 너한테 햄버거가 전부가 아니다.
음,
이, 이 세상 자라면서는 모든 게 다 너의 우주다. 너무 다양하다라는 걸 이제 어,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스토리거든요.
음, 음, 아하,
예, 고, 요 버거 소녀가 이제 여기 저 수고했어 오늘도 이번에 또 같이 이렇게 예, 캐릭터로 또 같이 예, 등장을 하고 하고 있죠.
음, 네, 예,
네, 이번 전시회는 또 그게 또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네. 아, 굉장히 그 스- 스토리가 이렇게 잠재되어 있는 거라서 그림이 더욱, 예, 예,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점점 앞으로 그림 작업들도 아마 계속 계속해서 스토리텔링이 계속 이어- 이어질 겁니다. 예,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아, 네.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I'd like to ask you, what is your strong im- impression about this special exhibition?
At first I was overwhelmed because it's so much.
어.
Um, it's good that there's different representations, that there's different styles.
음.
I think that's really important.
음.
Um, some people, I think, have too much of the same repetition. So it would be better if they had uh, showed more of their different style possibilities instead of just taking one idiom and then just repeating it in different formats.
음. Thank you.
As Korea always is, I'm very impressed with um, the fine level of of detail, and there's a lot. I can tell that there's a lot of masters in the craft here. I would love to learn more about the stories behind the artists, um, kind of like the the history, who they are, what um, what inspired them in their life to become to pursue art and to become artists.
Mm-hmm. 음.
And I would it would be interesting to also kind of see some of the process as well.
I see. 네, 이천이십삼 년도 아, 화랑미술제, 에, 우리 어쩌면 한국에서 가장 큰 art fair 전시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오늘 저는 이 전시장에서 수많은 구백 명이 넘는, 한 칠백 명이 넘는다고 얘기를 하지만 그런 많은 그 작가들의 작품을 보면서 우리 대한민국의 미술이 이제 비로소 르네상스를 맞이하고 있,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정말 아, 축하할 일이고요. 아, 거듭거듭 이러한 큰, 어, 행사들이 계속 앞으로 연이어 있으면서 우리 모두를, 아, 감성적으로 좀 힐링도 만들어주고 그다음에 시각적으로 늘 행복하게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미술TV 오늘은 특별한 화랑미술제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